요즘 감기 한 번 걸리면 쉽게 낫지 않죠. 면역이 약해졌다고 느껴질 때 어떤 걸 먹어야 하나, 잠을 더 자야 하나 헷갈리기도 합니다. 사실 면역력은 하나의 요인으로만 결정되진 않습니다. 몸의 방어 시스템은 잘 자고 잘 먹고 필요한 영양을 채워주는 습관의 조합으로 유지됩니다. 오늘은 여러 논문을 바탕으로 과학적으로 검증된 면역력을 높이는 3가지 핵심 방법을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면역력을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바로 수면입니다. 수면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시간이 아니라 면역세포가 회복하고 재정비되는 시간입니다. 2009년에 발표한 한 연구에서는 14일간 수면의 패턴을 조사한 뒤 병원체를 코 안으로 직접 투여하여 감염 여부를 확인하였고, 그 결과 하루 7시간 미만으로 자는 사람은 감기에 걸릴 확률이 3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몸 안의 T세포와 NK세포 활동이 떨어지고 대신 염증을 유발하는 사이토카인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매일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카페인, 알코올 섭취를 피하고 방안을 어둡고 조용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도움됩니다. 수면에는 트립토판이라고 하는 필수 아미노산이 도움이 되는데요. 이 아미노산은 뇌 기능에 관계되는 세로토닌과 나이아신의 원료로 피부나 모발을 젊어지게 하고 정신을 안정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많이 함유된 식품으로는 바나나, 무화과, 우유, 버터, 요구르트가 있습니다. 이런 식품을 저녁에 복용한다면 수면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면역의 시작은 수면의 질에서 출발합니다. 두 번째는 장내 미생물, 즉 장 속의 유익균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단순히 영양분이 아니라 장내 세균의 먹이이자 면역 반응을 조절하는 신호가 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우리 면역세포의 70% 이상이 장 점막에 존재합니다. 그래서 장이 건강해야 외부에서 들어오는 바이러스나 세균에 대한 첫 번째 방어선이 제대로 작동하게 됩니다. 여러 임상시험 및 메타 분석에서는 LGG, BB12 등의 프로바이오틱스가 상기도 감염을 유의하게 낮추거나 증상 및 기간을 줄였다는 결과들이 보고되었습니다.
이런 유산균들은 장내 염증을 억제하고 점막 면역 물질인 IgA 분비를 증가시켜 바이러스가 체내에 들어오는 것을 막아줍니다. 장 건강을 위해서는 유산균과 함께 장내 유익균의 먹이 역할을 하는 식이섬유를 함께 섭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과도한 설탕이나 정제 탄수화물, 인공 감미료는 유익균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세 번째는 비타민 D입니다. 많은 분들이 비타민 D를 뼈를 건강하게 하는 영양소로만 알고 계시지만 실제로는 면역세포를 직접 조절하는 핵심 호르몬입니다. 우리 몸의 T세포와 대식세포에는 비타민 D 수용체인 VDR이 존재합니다. 이 수용체가 활성화되면 면역세포가 병원체를 인식하고 공격하는 속도가 빨라지고 염증 반응도 적절히 조절됩니다. 영국의 BMJ에 실린 대규모 메타 분석에서는 비타민 D를 꾸준히 보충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호흡기 감염 위험이 12에서 50% 낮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비타민 D는 대부분 햇빛을 통해서 만들어지지만 겨울철에는 일조량이 부족하고 선크림의 사용으로 피부에서 비타민 D 생성이 줄어들므로 음식이나 보충제로 하루 1000에서 2000 IU 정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사제가 아닌 입으로 먹는 영양제는 비타민 D 혈중 수치가 올라오는데 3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리므로 지금부터 챙겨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비타민 D3 형태가 가장 흡수가 잘 됩니다. 비타민 D는 지용성으로 지방 함유식품과 함께 드시면 흡수율이 올라가고 고카페인 음료나 술은 비타민 D 효과를 떨어뜨립니다. 비타민 D 수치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감기나 독감에 걸릴 확률을 크게 줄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충분한 수면, 장내 미생물 균형, 비타민 D 보충 모두 논문으로 입증된 과학적 면역 강화 방법입니다. 면역은 특별한 비법이 아니라 매일의 균형에서 만들어집니다. 꾸준히 자고 먹고 채워주는 기본이 바로 최고의 면역 습관입니다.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실천해도 감기에 잘 걸리지 않고 피로에 덜 흔들리는 몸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면역 튼튼하게 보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